안녕하세요, 비디랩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클라우드 기반 디자인 서비스인 Canva. 편리하고 이해하기 쉬운 사용 환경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실은 마이크로소프트도 점차 커져가는 디자인 시장에 발맞춰 Designer라는 서비스를 작년 10월에 출시했었으나 Canva에 밀려 큰 인기를 끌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최근 마이크로소프트가 생성 AI 분야의 강자인 OpenAI의 지분을 크게 인수하면서 GPT나 DALL-E 2와 같은 기술력을 가져와 자신들의 서비스와 연동하기 시작했죠. 그동안 사용이 저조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에 GPT를 탑재한 빙 AI를 출시하면서 검색 엔진 시장에 파장을 불러일으켰던 걸 기억하시나요? 이번엔 Designer에 AI를 탑재해서 이미지 만화화 기능, 자막 생성 기능, 해시태그 자동 생성 기능 등의 꼭 필요한 기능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이어서 자동 채우기, 지우기, 배경 확장, 그리고 배경 교체와 같이 손이 많이 가는 작업들을 AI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추가 기능을 배포할 예정이라고 해요. 지금 designer.microsoft.com에 접속해서 사용하시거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에서 당분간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다고 하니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동안 영상과 이미지 편집 그리고 콘텐츠 제작하는데 손이 많이 가셨다고요? 이젠 AI가 대신 이 작업들을 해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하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